안녕하세요. 김필립입니다. 우리가 산산이 그리고 아주 확실히 깨야 할 수학 교육의 치명적 미신 두 번째, 바로 선행에 관한 맹목적 미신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선행제일주의 또는 선행을 무조건 해야 된다. 그리고 닥치고 선행이 제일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그리고 또 그것들을 조장하는 모든 어떤 분위기 또는 상황 또는 내몰림 뭐 이런 것들은 다 미신입니다. 우리가 미신을 깨야 제대로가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선행이 또는 선행에 대한 제일주의 그리고 맹목적 선행이 왜 미신인지를 말씀드리고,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 미신을 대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그런 확실한 선행 제일주의 또는 맹목적 선행의 미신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올바른 그리고 제대로 된 수학 교육의 길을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맹목적 선행 우선주의 또는 선행 제일주의, 이건 뭐가 문제냐면 선행의 질을 따지지 않는 겁니다. 물론 그들도, 그렇게 주장하는 분들도 선행의 질을 잘 만들려고 또는 선행의 질을 잘 체크업하고 이루면서 가고자 하겠죠. 그런데 생각보다 선행이 그렇게 아주 착착 제대로 제대로 그리고 step by step으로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의외로 선행을 하다 보면 많은 돌풀이 그리고 난관 그리고 엄청 높은 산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억지로 산을 끌고 올라가든지 아니면 심지어 잘 아이가 못 올라가고 있으면 밧줄을 몸에다 걸어서 뭐 강제로 끌어올린다든지, 이해도 잘 안 되는데 그리고 아이가 잘 따라올 수도 없는데 그리고 또 버거워하는데 질질 끌고 가는 그러한 한심한 선행을 너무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 선행의 결과는 처참합니다. 오히려 선행 안 하고 현행만 잘 하면서 나갔어도 그렇게까지 무지막지하게 망가지진 않을 텐데 괜한 잘못된 변죽만 울리는 선행으로 아이 수학을 완전히 망치는, 그래서 제가 그런 그 잘못된 선행에 어떤 피폐해진 그러한 제자들을 볼 때마다 너무 안타까워요.
왜 애를 이렇게 만신창이로 만들었는지, 그게 바로 다 선행에 대한 맹목적 미신. 그러니까 남들도 선행을 나가니 우리 아이도 나가야 된다. 쟤가 나가니 나도 나가야 된다. 그런 어, 친구 따라 강남 가듯 휩쓸리는 선행. 그리고 마치 몇 학년이면 뭐 어느 과정을 해야 되고 몇 학년 정도면 이, 이 정도는 해야 된다는, 자기가 중심이 되지 않고 다른 누군가가 정해놓은 잘못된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맹목적으로 선행을 한 그 결과가 결국 우리나라 지금 수학에 수포자가 엄청나게 많이 발생하고 있는 그런 현실과 맥락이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선행 맹목주의에 대한 미신을 깨자, 그리고 선행 우선주의 또는 제일주의에 대한 미신을 깨자 라고 말씀드리는 중 자칫 선행을 하지 말라라는 얘기로 오해하시는 그러한 오해는 하지 마시고 오늘 제 얘기의 포인트를 잘 머릿속에 넣어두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는 부모님 그리고 학생들 모두 다 같이 선행은 처음부터 가치 중립적이다. 이 얘기 그리고 이 선언 그리고 이 명제를 꼭 머릿속에 넣길 바랍니다. 선행 자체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선행은 그냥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예습의 또 다른 이름이 선행이죠. 그런데 이 선행을 나쁘게 만들거나 아니면 좋게 만드는, 그러니까 선행이 아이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만들고 그리고 선행이 부정적인 영향으로 아이를 더 망치게 만드는 그 모든 것을 컨트롤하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결정짓는 것은 선행을 주관하는 또는 진행하는 선생님 또는 기관입니다. 만약에 훌륭한 선생님이 너무너무 잘 가르친다. 그래서 내가 지금 중학교 이 학년인데 고등학교 일 학년 거, 이 학년 거를 나가도 너무 문제가 없어. 이해가 잘 돼. 쏙쏙 머리에 잘 들어와. 물론 천재인 경우 제외하고요. 그런 애들은 누가 가르쳐도 잘 이해합니다. 뭐 제가 우스갯소리로 천재들은 선생님이 개떡같이 가르쳐줘도 자기네가 찰떡같이 알아듣는다. 뭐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하곤 하는데, 그런 아이들을 제외한 대다수의 아이들은 선생님이 훌륭해야 선행이 제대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버거운, 그러니까 자기가 감당하기 힘든 또는 자기의 지금 수준으로는 버거운 상위 학년 거를 이해를 잘 하려면 정말 설명을 얼마나 잘해줘야 되겠습니까? 설명을 잘해주고 아이의 어떤 설명에 받아들이는 방향, 그리고 아이 머리에 있는 키 구멍, 그리고 키 모양, 이런 것들을 잘 맞추고 깎아서 그 키를 탁 집어넣고 머리에 회로에 그 문을 탁 여는 그러한 멋진 설명과 그러한 멋진 리딩이라면 선행은 아이 수학 완성에 날개를 달아줍니다. 그래서 선행 자체는 죄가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런 바람직한 선행 또는 날개를 달 수 있는 선행, 그런 것들은 대부분 꿈이죠. 선행하다가 나가 떨어지고, 선행하다 지치고, 선행하다 결국은 수학을 포기하게 되는. 특히 제가 이건 다른 영상에서 강조를 드린 건데, 그리고 제 책 김필립 초집중 몰입수학이라는 제 책에서 제가 강조한 내용인데, 수학 귀신을 보게 되는, 그러니까 선행 귀신이죠. 굳이 안 봐도 되는데 만약에 이 아이가 고등수학 상하를 끝내고 어찌어찌 물론 힘들게 끝냈겠죠. 아니면 뭐 이해가 한 반 정도 됐거나, 보통 그래도 다 진도를 나가요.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아니, 아이가 이해를 반 정도 했는데 어떻게 진도를 나가죠? 그런데도 막 나갑니다. 그리고 이제 수학 원을 갔어. 근데 거기에 수열이란 단원이 있어요. 그 수열에 아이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뭐 모두는 아니겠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이 싫어하는 시그마라는 그러한 기호가 나옵니다. 거기서 그 시그마가 잘 안 풀리고, 그리고 시그마의 근본적인 원리가 머릿속에 안 들어오면 이 아이는 시그마 기호를 보면 머리에 쥐가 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머리에 어떤 그 방향을, 열려있는 방향을 닫아요. 내가 그쪽으로 들어가서 뇌에 시그마의 어떤 개념을 안착시켜야 되는데, 그러니까 시그마의 개념이 자기가 들어와서 머릿속에서 안착시켜야 되는데 아이가 머리를 닫습니다. 그러면서 시그마만 보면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두려워져요. 자, 우리가 보통 이런 상황을 수학 귀신, 시그마 귀신을 봤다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시그마 귀신을 한번 보게 되면 아주 큰일이 생깁니다. 어떤 큰일이 생기냐면, 나중에 이 아이가 선행이 잘못된 걸 알고 다시 현행으로부터 차곡차곡 잘 쌓아서 훌륭한 선생님을 만나고 그리고 좋은 가르침을 하는 기관을 만나서 진행을 하고 있을 때 또다시 그 전에 자기한테 트라우마를 안겼던 시그마 기호를 보게 되면 다시 뇌가 멍해집니다. 그리고 닫힙니다. 그리고 잘 안 받아들이려고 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그 시그마에 대한 굉장히 안 좋은 기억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면 차라리 처음에 시그마를 잘 가르치지 못해서 아예 수학 귀신을 만났을 때보다 차라리 그 수열을 안 나가서 수학 귀신이 뭔지 전혀 모르고 있었던 그런 상태가 훨씬 아이에게는 나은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괜히 건드려서 아이를 더 망친 케이스죠. 이렇게 괜히 앞에 진도를 건드려서 잘 가르치지도 못할 거면서, 그리고 아이를 완벽하게 이해시키지도 못할 거면서 변죽만 울리듯 건드려서 오히려 아이를 망치게 되는 이러한 나쁜 선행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나쁜 선행이 보통 선행제일주의 또는 선행지상주의, 그리고 닥치고 선행으로 진행될 때 이런 선행이 반드시 잘못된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무조건 선행이 좋다, 그리고 선행을 안 하면 안 된다, 이런 미신에서 빨리 탈피해서 내가 선행을 하려면 제대로 된 선행을 하자. 아니면 차라리 그렇게 지금 자기가 자기의 능력치가 아니면 자기의 이해도가 감히 선행의 그러한 각 과정들을 하나하나 깨우치고 나가지 못할 거라면 자기의 처지를 받아들이고, 제가 좀 더 강하게 좀 자극적으로 표현하면 자기의 주제를 파악해서 현행을 다지거나, 아니면 오히려 현행도 힘들어하면 후행을 다져서, 여기서 다진다는 거는 제가 지난번 수학 미신 타파 그 복습은 복습으로 완성하지 말라는 그러한 강조를 할 때 아마 그 영상의 내용을 기억하는 분들은 정확히 아시겠지만, 제가 조금 전 언급드린 그 후행 또는 현행을 완성하라는 얘기는 심화까지 깊게 파고들고 지저분한 문제까지 다 해서 어떤 문제를 던져줘도 완벽하게 푸는 그러한 무오류의 기계 같은 아이를 만들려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 그러니까 후행을 완성하고 현행을 완성한다는 의미는 기본 원리와 개념을 차곡차곡 잘 다진 딱 기본 정도 또는 기본 응용 정도로 완성을 하는 그 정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것만 잘 다지면서 수학을 해도 괜찮은, 그러니까 무조건 너도 나도 다 같이 남들이 하니까 그냥 등 떠밀려서 하는 그러한 선행, 그리고 선행 제일주의 또는 선행의 어떤 미신에 빠지지 말고 자기 주제에 맞춰서 자기 현재 수준에 맞춰서 선행을 진행하면 안 되는 아이들은 스탑하고, 선행은 맹목적으로 나가지 말고, 그리고 선행을 감당할 수 있으면, 특히 선행은 가르치는 선생님에 따라서 굉장히 그 어떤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나뉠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잘 가르치는 선생님, 훌륭한 선생님을 만났다면 쭉쭉 치고 나가는 선행, 그것은 아이의 수학 정복 그리고 수학 완성에 날개를 달아줄 것이니, 그때는 과감하게 주저하지 말고 앞으로 뽑고, 그렇지 못할 바엔, 그러니까 엉터리로 선행을 나갈 바에는, 그리고 이렇게 엉터리로 선행을 나가는 게 제가 볼 땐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런 대부분의 헛물 켜는 선행은 나가지 말라. 그리고 그런 선행은 절대 선이 아니라 악이다. 그리고 이렇게 선행을 나갔을 경우 아이는 더 망치게 된다. 그리고 수학을 더 못하게 된다. 그리고 결국은 수학을 포기하게 된다. 오늘 이 말씀을 꼭 명심하시면서 수학 선행 맹목주의의 미신을 깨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미신을 깨고 제대로 된 선행을 나갔을 때 또는 자기 실력에 맞는 또는 자기 수준에 맞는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딱 그 속도로 나갔을 때 수학 완성 또는 수학 정복의 길이 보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제 말씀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부탁드립니다.